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명상을 통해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마음을 안정시키는 방법을 배워보겠습니다. 명상은 단순히 눈을 감고 숨을 쉬는 것이 아닙니다. 명상은 우리의 마음과 몸, 그리고 주변의 환경과 조화를 이루는 과정입니다. 명상을 하기 위해서는 편안한 자세와 장소를 찾아야 합니다. 가급적 조용하고 밝은 곳에서 무릎이나 등이 불편하지 않도록 쿠션이나 의자에 앉으세요. 명상을 시작하기 전에는 몇 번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몸의 긴장을 풀어주세요. 명상을 하는 동안에는 다음과 같은 단계를 따라가세요. 일. 눈을 감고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숨을 내쉬세요. 숨을 쉴 때마다 숨소리에 집중하세요. 숨소리가 어떻게 들리는지, 어떻게 느껴지는지, 어떻게 바뀌는지 관찰하세요. 다른 생각이 들어오면 그것을 부정하거나 붙잡으려 하지 마세요. 그저 그 생각이 지나가도록 내버려 두세요. 숨소리에 다시 집중하세요. 이. 숨을 쉬면서 몸의 각 부위에 있는 감각에 주의를 기울이세요. 머리에서 발끝까지 몸의 어느 부분이 따뜻하고 차가운지, 편안하고 불편한지, 가벼운지 무거운지 체크하세요. 몸의 감각에 대해 판단하거나 평가하려 하지 마세요. 그저 그대로 받아들이세요. 삼 점점. 숨을 쉬면서 마음의 상태에 관심을 가지세요. 지금 느끼고 있는 감정은 무엇인지, 어떤 생각이 드는지, 어떤 기분인지 인식하세요. 마음의 상태에 대해 비난하거나 자책하려 하지 마세요. 그저 그대로 인정하세요. 사. 숨을 쉬면서 주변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세요. 바람이 부는 소리, 새가 지저귀는 소리, 차가 지나가는 소리 등등 다양한 소리를 들으세요. 소리에 대해 좋다 나쁘다 하거나 반응하려 하지 마세요. 그저 그대로 듣고 있으세요. 이렇게 명상을 하는 동안에는 자신의 숨과 몸과 마음과 환경과 하나가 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것은 우리가 평소에 잊어버리기 쉬운 우리 자신의 본질과 연결되는 것입니다. 명상을 통해 우리는 스트레스와 걱정과 고통에서 벗어나고 평화와 행복과 자유를 얻게 됩니다.